오늘 첫 번째 연설로 전 동아일보 기자를 역임하신 우리 노재성 총괄위원장님의 연설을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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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오늘 참 기자 생활 젊은 시절에 했습니다마는 우리 동아일보 했습니다마는 너무나 비분강개, 피를 토할 것과 같은 이러한 현실에 대해서 한 말씀을 올리고 싶습니다. 나라의 기틀이 뒤흔들리는 중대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지만은 다른 언론기관은 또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 일제시대에 국민의 민족의 표현기관을 자임하노라고 했던 동아일보 또 조선일보 이런 신문들도 국기를 뒤흔들 큰 사건들을 취재조차 하지 않고 조사조차 하지 않고 보도 논평조차 하지 않는 이 모습을 볼 때 정말 비분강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아시는 바와 같이 헌법을 두고 삼권 분립 제도를 국법을 둔 그런 자유민주국가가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자유민주 체제에서 신문, 방송 등 언론기관은 입법, 사법, 행정부에 이어서 제4부라고 지칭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언론기관의 기능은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주된 기둥이 되고 주춧돌이 된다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국민이 신뢰해온 이 역사와 전통을 가진 자랑하는 동아일보나 조선일보, 다른 언론기관들은 언급을 하지 맙시다. 이런 두 신문조차도 요즘 권력을 쥔 자들을 무서워하여서 당연히 보도하고 논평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정말 자기들의 생명을 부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 대표적인 이 나라의 기틀을 흔드는 사건이 뭐겠습니까? 바로 4.15 총선 부정선거와 관련된 조사와 사실보도와 논평이라 할 것입니다. 둘째로는 조금 전에 우리 여러 언론인이 말씀하십니다마는 대통령 문재인이가 자신의 출생과 관련된 사실을 온 국민들에게 속이고 있다는 증언자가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전혀 이에 관해서 조사, 취재, 논평조차 일치하지 않고 있다고 하는 이 피를 토할 사실입니다, 여러분.
특히 바로 며칠 전에 폭로된 문재인의 아버지가 탈북민이 아니고 6.25 사변 당시 남침 북괴군의 그 장교이고 국군에 포로된 자라고 하는 가공할 사건이 지금 폭로가 되었습니다. 그동안에 뒷골목에 소문처럼 떠돌던 그 사실을 폭로를 했습니다. 문재인의 그 아버지라는 사람을 체포한 사람이 나왔습니다. 놀라운 기절초풍할 그런 지금 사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사건은 국가의 기틀을 뒤흔드는 중대 사건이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사실을 전혀 취재도 논평도 보도조차 하지 않으니 동아일보도 조선일보도 이미 국민이 믿을 수 있는 언론으로서의 생명을 상실했다고 우리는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헌정사상에 대통령이 되려고 하는 자가 자신의 출생지나 출생연도 호적을 속이는 이런 일은 있을 수도 없고 전무후무한 일이요. 만일 그런 자가 있다고 한다면 이것은 온 국민에 대한 중대 사기범 국사범이 될 것인데, 이러한 사실과 관련하여 증언자가 나왔는데도 취재도 보도 논평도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런 언론기관은 그 자체 이미 생명과 기능을 스스로 부정하고 자살한 것이라고 봐야 될 것입니다. 의병방송 우리 신백훈 방송의 대표이신 신백훈 박사님이 바로 엊그제 청와대 국민청원에 올린 청원 그 취지를 보면은 정말로 얼마나 그 명문으로 잘 표현을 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 내용이 참으로 중대한 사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 청원 내용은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아마 이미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이 청원 내용만도 이 나라의 언론기관들은 대서특필 즉각 취재 보도해야 할 것인데 일체 무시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통탄할 일이고 온 세계에 부끄러운 일이고 온 국민들이 비분강개 걸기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신백훈 박사님의 청와대 청원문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읽음으로 제 말씀을 끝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문재인의 아버지가 북괴군 장교였는지 진실 여부를 국민에게 공개하라. 유튜브 방송 뉴스타운에서 2월 16일 문재인 아버지가 북괴군 장교 출신인 문용형이며 1950년 6.25 난 그 해죠. 8월 28일 경북 영천에서 학도병이었던 3명의 국군에 의해서 포로로 잡혔다고 하는 증언이 나왔다.
이것은 실로 충격적이다. 문재인은 그동안 아버지는 1950년 12월 흥남 철수 때 빅토리아 군함을 타고 거제도에 정착했고, 그때 훌륭한 선원들이 아니었다면 나의 부모님이 오지 못했을 것이고 오늘의 나도 없었을 것이다. 이렇게 한 것이 모두 거짓말이 된다. 유권 해석에 따라서는 대통령 후보자 시절 개인 신상을 속였기에 당선도 무효가 된다. 뉴스타운에서 2019년 10월 문재인의 아버지가 북괴군 장교로 6.25 전쟁에 참전했다가 포로로 잡혔다는 증언을 확보하고 청와대의 공식 문서로 이런 증언이 있어서 취재 요청을 하였다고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와대가 무응답으로 대응했기에 2021년 2월 16일 증언 내용을 공개한다고 했다. 나름대로 국법과 헌법적 절차를 밟은 것이다. 이제 증언 관련 문재인과 청와대와 국방부는 후속 조치를 해야만 한다. 하나, 문재인의 출생의 비밀을 공개하고 유전자 조사에 응하라. 모든 진실은 문재인 대통령이 잘 알고 있다. 청와대 민정수석 시절 북한에 있는 이모를 만나기 위해 나이도 속이고 규정도 위반하면서까지 가족까지 총동원한 이유와 우리가 알고 있는 신모 강한옥 여사를 홀대한 이유와 그리고 왜 이런 사실을 취재 요청하는 뉴스타운의 공식 문서 요청을 묵살하였는지 그 이유를 밝혀주기를 공개 청원합니다. 둘, 국방부는 문재인의 아버지 문용형에 대한 포로 수집 정보를 공개하라. 증언자는 1950년 8월 29일 1사단 15연대 2대대 소속으로 있으면서 이른바 떼떼권총을 소지한 문용형을 포로로 잡아서 부대에 인계했다고 구체적으로 증언했다. 국방부는 부대 역사 자료를 정밀 분석하여 문용형 포로 신문 조서와 포로 획득 공로로 인한 표창 관계와 포로 수용소의 포로자 명단에 문용형의 이름이 포함되어 있는지, 포로로 잡혔을 때는 문용준이라고 답변하는 사실과 석방 시기를 모두 공개하라. 국방부가 사실을 밝히는 것은 국민의 군대로서의 책무이다. 첫째, 경찰은 문재인의 아버지가 북괴군 장교였다는 증언의 진위 규명에 나서라. 증언이 잘못 있었을 수도 있다. 청와대마저 함구한다면 의혹은 증폭될 것이다. 그동안 청와대 국민청원은 답변하기 난처한 것은 일방적으로 청원을 삭제하는 만행을 저질렀다.
이번 청원 또한 묵살하고 비공개 삭제 처리할 것으로 예측되지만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이 청원 내용을 자백하는 것으로 심증을 굳힐 것이다. 국방부에는 정보 공개 민원을 내고 의혹 조사를 촉구하는 고발을 검찰에 제출하고자 한다. 청와대와 문재인이 본 청원에 묵살함으로써 야기되는 국론 분열 등 망국적 사태는 모두 청와대 문재인의 전적인 책임이라는 것을 <clears throat> 엄중히 경고하는 바이다. 2021년 2월 17일 청원인 신백훈 올림. 이상은 의병방송 신백훈 방송의 대표이신 신백훈 박사님의 청와대 국민청원 내용입니다. 감사합니다.